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극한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함수의 극한, 이건 함수에서 극한값을 따진다 그 얘기죠. 함수의 극한값이라고 하는 것은 함수 fx가 x가 a일 때 어떤 일정한 값을 가짐에 상관없이 x값이 일정한 수 a에 한없이 가까이 가면, 일정한 수 한없이 가까이 가면 fx가 일정한 수 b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x가 a로 갈 때 그러면 fx 값은 b로 가까이 간다 그 얘기죠. 이럴 때 극한값을 b라고 합니다. 여기서 일정한 값을 가짐에 상관없이 그런 얘기는 이렇게 fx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될 수가 있다고 치면 여기가 x가 a일 때 이 값이 이렇게 존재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런 거를 불연속 함수다 이렇게 얘기하죠. 불연속일 때 fa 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fa 값이 존재하지 않아도 극한값은 생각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불연속일 때는 극한값이 이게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xa에서 보다 클 때와 작을 때의 극한값이 다른 경우죠. 만약에 같으면 x가 a로 갈 때 fx는 b로 간다, 또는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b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개념이 있는데 무한소 무한대, 어떤 변수가 0에 수렴할 때 그 변수는 fx가 그렇다는 얘기죠. 지금 값이 함수의 값이 무한소라고 얘기합니다. 또 어떤 변수가 한없이 커갈 때 이 함수의 값이 한없이 커갈 때 이거를 무한대라고 해요. 플러스 무한대 이렇게 얘기하죠. 플러스 무한대. 그래서 무한소는 limit 값이 0이라고 얘기하지만 양의 무한대로 갈 때는 플러스 무한대, 음의 무한대로 갈 때는 이거는 작아지는 거죠. 이건 숫자가 작아지는 거죠. 이거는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무한소, 무한대라고 하는 개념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극한에 관한 정리. X가 1로 갈 때 fx 값이 극한값이 알파로 수렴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극한값이 알파고 gx에 대한 극값이 베타일 때 이렇게 두 개를 플러스 마이너스 했을 경우에 극한값이 존재할 때는 이렇게 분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 요 상수 k가 이렇게 곱해져 있을 때는 k는 앞으로 빼고 극한값 알파를 곱하면 되겠습니다. 또 극한값이 존재하는 두 다항식 두 함수를 갖다 곱했을 경우에는 역시 극한값도 이렇게 곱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나눗셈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일에 베타가 0이 아니면 이렇게 분자 분모에다가 분배해도 됩니다. 또 fx가 gx보다 작을 때는 극한값은 등호가 들어갑니다. 크기는 식 자체의 크기는 이렇게 등호가 없지만 극한은 가까이는 갈 수 있거든요. 가까이 가는 값이 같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 등호가 없다는 거, 요거 조심해야 될 첫 번째 요소입니다. 그 다음에 함수는 우극한, 좌극한이라는 말을 표현을 합니다. 함수가 이렇게 아까도 얘기한 예문을 보면 fx가 x가 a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갈 때는 이쪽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작은 쪽에서 a를 향해서 갈 때죠. 그때 이 함수의 값이 요게 다르죠. 그죠? 이 함수의 값이 다르죠. 그랬을 때 여기를 우극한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작은 쪽에서 가까이 갔을 때 그 값을 좌극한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좌극한, 우극한을 표현할 때 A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합니다. X가 A 플러스, A 마이너스로 갈 때 우극한, 좌극한. B가 만일에 유한 합성값이 존재하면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함수값이 같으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경우죠. 이때 좌극한, 우극한이 이게 A일 때 함수값이 만약에 B라고 하면은 이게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같은 값을 향해서 가는 거죠. 이럴 때 이게 유한 확정값으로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 얘기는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값이 같으면 됩니다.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값만 같으면 연속에 상관없습니다. 연속과 상관이 없습니다. 함수의 그래프가 이어졌던 끊어졌던 상관없어요. 연속과 상관없이 좌극한하고 우극한 값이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한다 하고 이렇게 x가 a로 갈 때 이런 식으로 b 값이 극한값이 b라고 이렇게 표기합니다. 극한값을 계산할 때 부정형이라는 게 나올 수 있습니다. 부정형. 부정형은 쉽게 얘기하면 극한값을 계산해 보니까 분수가 0분의 0꼴이라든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든지 어떤 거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 무한대는 숫자가 아니에요. 이거는 수가 아니고 하나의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0이 아닙니다. 이런 꼴 0 곱하기 무한대 또 0의 0승, 무한대 0승, 1의 무한대승 이런 식의 값이 나오면 이런 거를 부정형이라고 얘기합니다. 부정형은 극한값 계산할 때 변형을 해야 됩니다. 요 변형하는 방법 요 다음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부정형의 극한을 구하는 방법은 x가 a로 갈 때 0분의 0 꼴이 되는 경우는 분자 분모를 인수분해하고 약분해서 분모의 인수를 없애야 됩니다. 그러면 그 값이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요. 이거는 식에 따라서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확인해야 됩니다. 나중에 문제를 풀어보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0으로 가는 게 아니라 a로 가는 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될 수 있어요. 이럴 때도 이거를 분자 분모를 최고차항으로 나눈다든지 또는 이렇게 치환해서 분수를 치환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리함수가 부정형이 나왔다. 무리함수 이럴 때는 유리화를 해보면 또 극한값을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또 지수함수의 부정형은 지수를 같게 만들고 이 지수를 같게 만들고 큰 것으로 나눈 다음에 계산하면 극한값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분수함수죠. 다항함수 fx가 이렇게 limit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같을 때 그 얘기는 이것이 같게 되면 그 함수는 연속이라는 뜻입니다. 이 연속의 정의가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답니다. 그래서 이게 연속일 때 그럴 때는 fx가 만약 분수식이 gx분의 hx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요 gx하고 hx는 다항함수예요. 그러면 ga가 0이 아니면 limit fx의 x가 a로 할 때 극한값이 바로 이게 연속이기 때문에 fx를 g분의 h라고 놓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fa하고 같다 그 얘기입니다. 이거는 연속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겁니다. 연속이기 때문에 또 ga도 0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것도 분수식이 나오면 이게 일단 연속인지 아닌지 이것도 또 확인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 고려사항은 함수의 극한을 갖는 조건은 일단 분수식이 나오면 이 분모가 극한값이 0이면 이 자체를 계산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값이 존재한대요. 이렇게 유한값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부정형이라는 뜻입니다. 이 분수식이 부정형이라는 얘기입니다. 부정형이란 말은 결국 분자도 x가 1로 갈 때 fx의 극한값이 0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둘 다 다 0이기 때문에 식이 변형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변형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변형한 다음에 극한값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식에 따라서 문제가 푸는 방법이 또 시작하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 조금 연습해 보면 쉽게 여러분들이 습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개념 설명에서 만나겠습니다.